신년 목표 이직? <laughs> 표정, 표정 완전 리얼한데.
저는 뭐 늘 그렇지만 다이어트와 영어죠. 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이제 늘, 늘 새해 목표인데, 근데 문제는 해가 거듭되면은 이십 킬로그램가 이제 삼십 킬로그램가 되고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제가 작년 말에 좀 건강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건강 관리를 좀 해보겠다.
아, 아 그래요?
운동을 꾸준히 하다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또 막 어지러워.
뭐요?
그래서 운동을 안 해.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요즘 뭐 하냐. 그래서 아 운동을 한다. 그랬더니 아 운동하지 말라. <laughs>
서른한 살에 서른두 살에 삼백육십오 일 동안 십 킬로미터 뛰는 거가 목표였던 적이 있었어요. 안 되는 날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비 오는 날.
막 명절이나 이런 다 빼고 해서 삼백 일?
네.
삼백 일 동안 달리기 십 킬로미터씩.
오,
와, 독한
삼천 킬로미터 뛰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 어.
사람이네.
저는 이제 십 년도 좀 전인데 뭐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채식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기말고사를 치고 이건 유월쯤이었어요. 그래갖고 더워서 기숙사에서 잤는데 벽이 좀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벽에 이렇게 볼을 대고 잔 적이 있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저 얼굴 여기 기준으로 얼굴 반쪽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한의원에 갔죠. 침 맞고 처방전을 쳐주는데 그 처방전에 간단하게 말하면은 날 것과 구운 것을 먹지 마라 였는데 <laughs> 적혀있는 내용들을 다 빼면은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회랑 밥밖에 없는데 회는 비싸잖아요.
응. 음.
그래서 밥이랑 김만 계속 먹다가 이참에 그러면 내가 지금 내 몸이 지금 망가져갖고 이 대사가 잘 안 돼서 반쪽이 마비가 됐으니까 채식도 한번 더 해볼까? 주위에다가 저는 이제 채식합니다 라고 선언을 하는 순간 사방에서 저한테 고기를 먹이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야 그러면 안 돼. 사람은 좀 고기를 먹어야 돼 라고 하면서 그거 제가 진짜 안 먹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안 먹다가 한 백 일 정도 지나서 그 술을 먹다가 잠깐 이제 기억을 놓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눈을 떴는데 이 친구들이 야 너 어떻게 그거 어떻게 치킨 먹어서 족발 먹어서 막 사진 보여주고 그래요.
아.
족발이랑 치킨을 이렇게 먹고 있더라고요. 네. 나도 채식했었다. 달성했다.
유전사라 같아.
<laughs> 아니 뭐 그렇다고 마늘만 먹은 건 아닙니다.
작년에 그 건강 관리를 하겠다 해서 술을 안 마셔보자 했어요.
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정말 못 피하는 자리 같은 데는 가서 그냥 맥주 한 잔? 지금은 거의 안 마십니다.
그게 달성한 게 전부인가요?
아, 너무 너무 뿌듯해. <laughs> 너무 뿌듯해.
그 이전에는 얼마나 마셨어요?
이제 목구멍을 열었다. 그러면 이제 이제 두 병, 세 병 마시고 겠죠.
어, 아, 많이 마셨네.
두 병, 세 병? 많이 마시고.
근데 외국어?
<laughs> 건강은.
어, 외국어는 <laughs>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애들 데리고 외국에 갈 생각이 없어요.
아,
<laughs> 애들이 가고 싶다 그러면 자기들이 가면 되지.
아.
중학교 때 아빠 나 여기 너무 같이 가자.
어, 갔다 와. 어, 갔다 와라.
돈은
돈은, 돈은 집, 집사람이 다 관리하기 때문에 우리 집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아,
그러니까.
경리권 없으시고 건강도 없으시고.
근데 건강도 없지. 그냥 몸뚱이 있다. 몸뚱이 하나 있어.
입사 때부터 계속 영어 공부해야지, 영어 공부해야지 라고 했지만 뭐 그렇게 잘 못하고 있다가 마침 올해 이제 데일리 스낵을 만나고 지난번 이 방송 때 제가 데일리 스낵을 출퇴근하면서 해보겠다 라고 공약을 했고, 그래서 딱 한 번 해본 적이 있어요.
어. 어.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다리 건너고 뭐 이럴 때 이제 데일리 스낵 하고 하나씩 하나씩 누르면서 했죠.
음.
네.
아니요.
그렇게 하면서 든 생각이 내가 굳이 이거를 출퇴근 시간에 할 필요는 없구나. 너무 쳐다보니까 네.
어, 말해야 되니까.
내 말을 계속 해야 되니까. 실제로 한번 해보니까 한 십 분? 한 십오 분 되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직장 다니면서 다이어트는 오히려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직장 안에서 다이어트 동호회 뭐 이런 것들, 저도 뭐 다이어트 동호회도 했었고, 네,
아.
저탄고지 그거?
그러니까 있는데 없어요.
저탄고지 동호회, 동호회도 있었고, 모임은 있는데 효과는 없다.
있는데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저탄고지 한다고 하지만 이제 저탄은 잘 안 하고 고지 위주로 이렇게 잘하는 지방은 진짜 서로만 서로 서로 사다가 막 입에 막 넣어주고 막 네, 아우, 네.
되게
책임님은 운동 뭐 어떤 운동을?
근력운동 잠깐 하죠.
아, 저도 뭐 청소기.
이틀에 한 번씩. 근데 괜히 아쉬움이, 어?
아니야. 청소기.
아, 청소기 파- 상체 운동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이게 자세가 이, 이 나와요. 체형이.
어.
네, 로봇 청소기 쓰시지 않아요? <laughs>
제가 로봇이죠, 제가. 거기, 거기, 거기.
어. 근데 그 아쉬움은 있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든 운동하든 외국어 공부를 하든 뭐 딴 걸 뭘 하든 퇴근하고 나면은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요. 아, 그러니까 물론 결혼한 분들은 모르겠어요.
음.
없어.
없죠, 없죠.
어.
퇴근하는 순간 나 혼자야.
어.
그러니까 개별 활동을 좀 관리해주는 어플 되게 많은데 그거를 한꺼번에 관리해주는 거는
<laughs> 음.
음.
사실 없지.
지금까지는 나온 건 없죠.
어. 그로우가 그 대안이 되지 않을까.
그러가 뭐죠?
자기계발 플랫폼입니다.
자기개발 플랫폼 팔월 출시.
팔월 출시.
어, 자기계발 플랫폼 출시가 되는군요.
아,
<laughs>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어갈 수가 없어.
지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약속해줘.
<laughs>